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아브라함의 믿음과 순종을 보기 원하셨던 하나님의 시험이 끝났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는 하나님의 요구 앞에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준의 믿음이었던 것이죠. 순종보다 더 확실한 믿음은 없고 순종보다 더 큰 믿음은 없습니다. 시험에 통과한 사람에게는 기쁨과 영광이 주어지죠. 하나님의 복은 믿음의 시험에 합격하고 순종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특권입니다. 우리도 믿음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랍고 아름다운 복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로 나타났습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천사죠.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기 위해 칼을 내리치려는 순간 하나님의 천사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사자가 처음 나타난 때이죠. 하나님의 관심은 이삭을 죽이는 데 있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의 정도를 알아보는데 하나님은 관심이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네 자신을 포기할 수 있느냐? 네 자식이라도 포기할 수 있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내가 네 믿음을 보았다. 내가 네 믿음을 보았으므로 어린 양을 준비해 놓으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어린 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두 번째는 본문인 15절에 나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천사가 나타난 이유는 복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기서 천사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할 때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라고 하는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죠. 하나님은 말씀하신 바를 바꾸시지 않습니다. 사실 사람의 특징은 배신이죠. 사람은 자신이 한 말을 잘 지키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한계가 있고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이죠. 잘 지키고 싶어 하지만 불안한 존재요, 죄인이기 때문에 약속을 끝까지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킬 수 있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은 내가 보증하겠다. 하나님은 내가 보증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자신이 하신 말씀을 자신이 보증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수천 년이 지나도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셨기 때문이죠. 하나님보다 더 위대한 이름이 없고 하나님보다 더 능력 있는 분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걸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이 말씀은 아브라함에게만 주시는 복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도 주시는 동일한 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을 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약속을 자기 이름을 걸고 반드시 이룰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이 약속의 내용은 본문 17절에 나와 있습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라는 약속이죠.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은 위대한 순종을 하는 사람에게는 위대한 복을 주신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만 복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자녀의 자녀까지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처럼 번성하게 해주리라는 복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 약속은 처음 하신 것이 아니죠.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10년이 지나도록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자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던 아브라함의 마음이 흔들렸죠. 그때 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아브라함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셔서 하늘의 별을 보여주셨죠. 그리고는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아이는 없었죠. 100세 무렵 하나님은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격려하며 위로하셨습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 후 이삭이 태어났습니다. 이삭은 번제의 제물로 죽을 뻔했으나 하나님이 다시 살려주셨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라고 약속하셨죠. 사람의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하늘의 별은 약 3,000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볼 수 있는 별들이 오히려 더 많기 때문에 아마도 별을 다 셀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 수많은 별처럼 자녀들을 번성하게 하며 복을 줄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합니다. 하나님은 내 이름으로 한 내 약속은 반드시 이룰 것을 보증한다라고 말씀하셨죠. 참된 복은 무엇일까요? 건강하면 좋지만 건강이 복의 전부는 아니죠. 가난한 것보다는 돈이 많은 것이 좋겠지만 부자가 되는 것이 복의 전부는 아니죠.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좋지만 승진이 복의 전부는 아닙니다. 진정한 복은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하고 자녀가 잘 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약속의 자녀를 얻었죠. 그 자녀는 엄청나게 번성할 것입니다. 그 자녀 가운데 먼 훗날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며 참된 복은 물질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전하는 것이 참된 복인 줄로 믿습니다.
네 씨 가운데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 때문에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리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는 메시아에 대한 최초의 예언이 나오죠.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메시아가 오시면 원수의 머리를 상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인 창세기 22장 17절에서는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모든 저주가 끊어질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약속을 향해서 우리 믿음을 지키며 달려갑시다. 약속을 향해 달려갑시다. 할렐루야! 우리의 삶에도 오늘 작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할 때 우리가 지금은 애통하며 씨를 뿌릴지라도 이후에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되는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가장 힘들고 어려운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원하신 약속과 하나님의 축복을 말씀하시는 주님의 계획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한 손에는 나의 가슴에, 한 손에는 하나님이 계신 하늘 향해 들고 간절히 기도할 때 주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영원한 천국의 본향은 우리의 삶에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 땅 가운데에 세상이 가고 싶어하는 그 화려한 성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삶과 내 인생 가운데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자녀들, 우리 믿음의 권속 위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열한 삶의 현장 속에서 세상과 똑같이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아브라함의 삶처럼 존경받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눈물의 씨앗을 뿌리며 믿음으로 도전하며 약속의 소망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승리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포기하고 넘어진 우리의 삶일지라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계획하신 모든 삶과 모든 길 위에 이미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 가시고 완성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 부활하시며 전부가 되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